지금 시각은 7시 26분입니다. 2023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3년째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 속의 수능인데요. 강원도 내 방역대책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슈앤토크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의 강승구 장학사와 함께 방역대책, 주요 주의사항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장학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정확하게 본다면 수능시험이 이제 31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 도내에서는 몇 명의 학생들을 보고 시험장은 몇 곳에 운영됩니까?
네, 맞습니다. 네, 올해 2023학년도 수능에 있어서 그 작년보다도 189명이 감소된 12,330명이 응시를 하고요.
네.
일반 시험장 44교, 그다음에 별도 시험장 5교에서 총 49개 고등학교 시험장에서 시험이 운영됩니다.
네. 네. 3년째 코로나 속의 수능인데요. 요즘은 뭐 감염병의 관리 단계가 크게 낮아졌지만 수능 방역은 또 그러지 못할 것 같아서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준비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네. 네, 2023학년도 그 수능의 안전적 운영을 위해서 코로나19 감염 예방 및 관리를 위한 주요 절차 및 조치사항을 저희가 제시하는 수능 시험장 방역 지침을 모든 고등학교와 교육지원청에 안내를 했고요.
네. 네.
작년처럼 수능 당일 증상자, 유증상자가 시험을 응시할 수 있도록 일반 시험장 내에 분리 시험실을 마련을 했고, 그리고 이게 10월부터 총 4단계에 걸쳐서 수능 시험장을 점검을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10월 첫째 주에 1단계 점검을 했고요.
네.
2단계도 둘째 주에 점검을 했습니다. 그리고 3단계는 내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 28일까지 3단계에 걸쳐서 점검을 하고, 도교육청에서 수능 운영팀이 4단계에 다시 한번 특별 점검을 그 10월 19일부터 24일 동안 저희가 점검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시험 전후, 시험 전후에 시험장 특별 방역 소독을 실시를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점심 식사 시, 학생들이 수능 당일날 점심 식사 시 삼면으로 된 종이 칸막이를 설치하여서 제자리에 앉아서 식사할 수 있도록 하게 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휴식 시간마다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조치를 해서 어쨌든 감염병 확산 예방을 위한 안전한 응시 환경을 구축하기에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 참 고민이 많았을 것 같은데 시험을 볼 때는 마스크를 착용해야지만 점심시간에는 삼면으로 된 종이 칸막이를 설치하고 식사를 하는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설치하기 어렵지 않겠죠?
그래서 종이 칸막이이기 때문에 우리가 골판지로 된 종이 칸막이입니다.
네.
그래서 본인이 그냥 이렇게 가볍게 삼면으로 딱 설치를 해서 작년과 같이 바로 시험을 응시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크게 완화됐습니다만은 수능 방역은 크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안전을 위한 조치일 텐데 그러면 확진 판정을 받은 수험생 격리 중인 수험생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완화는 됐지만 코로나19 확진자를 포함한 모든 수험생은 수능 응시의 기회를 저희는 제공합니다.
네. 네.
그래서 확진자 중에서 재택치료 수험생인 확진자는 시험 지구별로 마련된 별도 시험장에서 시험을 응시하고요.
네.
입원 치료 확진자 수험생들은 지정된 병원 시험장, 강원도는 원주의료원과 강릉의료원에서 수능을 응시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점인데 조금 지금 학생과 학부모님한테 꼭 안내드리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네.
수능 지원자는 그 수능 시행일 일주일 내, 그러니까 한 11월 10일부터가 되겠는데요. 이때 확진 만약에 격리 통보를 받으면 그러면 반드시 그 보건소에 본인이 수능 지원자임을 꼭 밝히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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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밝히시고, 그리고 두 번째로 도교육청에 수능 상황실이 있습니다. 상황실 전화번호가 258-5426, 258-5426 하고 또는 244-8553, 이 두 대의 전화에 전화를 해서 본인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
네. 네.
그리고 시험 그렇게 받으면 저희가 시험장 배정 및 자세한 안내를 해드립니다.
네. 네. 사전에 거기에 따른 조치를 취해 주십니다.
네.
그런데 그날 11월 17일 아침에 상황이 안 좋거나 들어가면서 발열 체크를 했는데 그때 안 좋을 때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네. 네, 시험 당일날에 입장 시 그 발열 등 어떤 코로나19 임상 증상이 이제 확인된 경우는 우선 정확한 확인을 위해서 1차 측정을 했는데 발열이나 이런 이제 유증상이 발생했을 때는 2차 측정 장소가 모든 일반 시험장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2차 측정을 하고 거기서 증상을 재확인한 후에 유증상이 지속될 경우에는 동의서를 작성 후에 일반 시험장 내에 분리시험실로 안내됩니다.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반 시험장이 총 44개의 시험장인데 여기에 모든 분리시험실 한 실씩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에서 학생들이 시험 당일 발열과 유증상이 있는 학생도 이상 거기에서 시험을 응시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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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확진이나 감염이나 이상 증상에 따라서 각각 단계와 상황에 맞게 시험을 볼 수 있게 해주시는 준비가 다 돼 있군요.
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올해 유의해야 될 점, 부정행위 방지 대책이 또 매년 나오기로 하는데요.
네.
오늘은 어디에 또 중요점이 있습니까?
부정행위 유형에는 대표적인 게 총 11가지로 교육부 훈령에는 잡혀져 있는데요.
네.
그중에서도 가장 많이 부정행위로 간주되는 것은 그 4교시 탐구 영역의 경우입니다.
네.
이 4교시 탐구 영역의 경우 선택 과목 시간별로 해당 선택 과목이 아닌 본인의 다른 선택 과목 문제지를 보거나 동시에 본인이 선택한 두 과목의 문제지를 보는 행위는 이건 부정행위로 간주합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본인이 제1 선택 과목이 한국지리이고 제2 선택 과목이 세계지리입니다.
네.
그런데 1 선택 과목 시간에 세계지리라는 문제를 풀고 있으면 그럼 부정행위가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1 선택 과목 시간에 본인의 한국지리와 세계지리 문제가 동시에 올려져 있다면 이것도 부정행위로 간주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응시 과목의 시험 종료령이 울린 후에도 계속해서 답안 작성을 하게 된 경우도 부정행위로 간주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네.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네.
끝으로 그 수험생이 그래서 반드시 4교시 탐구 응시 요령을 숙지하셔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1교시와 3교시는 감독관이 응시자 본인 확인의 절차를 거칩니다.
네.
이때 응시자 본인 확인 절차에 마스크를 잠시 내려서 실제 직접 얼굴과 대조 확인을 하거든요.
네. 그때는
그때에 감독관의 지시에 잘 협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이제 1분도 남지 않았는데 가지고 오면 안 되는 것 다시 한번 좀 강조해 주시죠.
네. 네. 시험장 반입 금지 물품은 시험장에 가지고 올 수 없는 물품으로 간주합니다.
네, 네,
그래서 휴대전화, 그 다음에 스마트워치, 스마트 기기, 그 다음에 LED, LCD가 있는 전자식 화면 표시가 있는 시계, 전자담배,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이어폰은 모든 전자기기를 말합니다.
네, 네,
이 방금 말씀드린 시험장 반입 금지 물품은 시험 시간 및 쉬는 시간 불문하고 적발 시 부정행위로 처리되니 이 점 꼭 명심하시고 시험장에 가지고 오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강승구 장학사님, 오늘 말씀 큰 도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